열왕기상 3장 25절 말씀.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죽은 아이를 반을 나누어서 주라고 했어요. 산 아이를 반을 나누어서 주라고 했어요. 산 아이를 반을 나누어서 주라 그랬습니다. 죽은 아이는 누구를 말하나요? 죽은 아이는 나를 말합니다. 산 아이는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님을 말합니다. 근데 이 산 아이를 반으로 나누어서 죽은 자를 대신하여 주라 이 말이죠. 그때 이제 이런 솔로몬의 참 놀라운 판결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칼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헤레브, 하라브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랬는데 그게 자르는 거죠. 자르는 거. 근데 자르는 칼인데 전쟁하는 칼이에요. 심판하고 전쟁하는 그런 칼인데 이것을 잘라서 나누는 것을 전쟁, 심판이라고 말하고, 요리하는 칼은 이제 요리를 만들어서 음식을 주는 그런 이제 부엌칼이죠. 그런데 먼저는 이제 뭐가 나오는 거냐면 전쟁의 칼에 대해서 나오는 거고, 그 두 번째는 이제 요리하는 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건데, 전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승리한 자들에게 요리를 해주는 그런 게 이제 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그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그 전쟁이 있는 칼, 이것은 어디에 의미에서 나온 거라고요? 어떤 단어 의미에서? 가뭄이라고 하는 가뭄, 이제 땅이 쩍쩍 갈라져서 그런 땅을 얘기한다. 근데 그런 땅은 뭐를 달라고 한다고요? 비를 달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심령이 메마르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천국을 달라고 소원할 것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말씀을 달라고 이제 소원할 거라는 거죠. 여러분이 천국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천국은 어떤 다른 장소나 다른 어떤 의미도 있겠지만 그거는 우리가 죽어서 가는 장소겠죠. 그런데 이 땅에서 천국은 또 하늘나라의 천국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천국이에요. 성경에서는 그 말씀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예수님 자기의 이름으로 너희가 구하면 다 들어준다 그랬어요. 그럼 이 이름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잘 생각해 봐요. 자, 어떤 사람이 내 이름을 불렀어요. 그러면 내 이름을 불렀으면 내 이름을 부른 거예요? 나를 부른 거예요?
<laughs> 나를 부른 거죠. 내 이름을 불렀는데 사실 이름을 부른 게 아니라 나를 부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름은 결국 뭐예요? 나인 거죠. 이름이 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고 끝나는 게 아니야. 이름은 그 사람을 부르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예수 이름이라는 것은 예수의 이름을 부른 거예요. 예수님을 부른 거예요. 예수님을 부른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름은 결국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 자신, 그 존재를 말하는 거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러면 누구를 부른 거예요? 하나님 자신을 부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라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부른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뭐예요? 성경에서는 말씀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말씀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불렀다. 그러면 그 말씀을 부른 거죠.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다. 그 말은 예수를 부른 것이고 예수는 말씀이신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을 예수라 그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씀의 존재를 부른 거죠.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너희가 구하면 다 들어주시겠다 하는 말이 바로 뭐 안에서 들어주겠다는 얘기예요? 말씀 안에서 들어주겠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막 엉뚱한 거 막 다 구하면 다 들어 이런 의미가 아니고, 그거는 들어줄 수 있죠. 하나님인데 왜 안 들어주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 이름으로 너희가 구해봐 그러면 다 이루어질 거야 라는 말은 성경이 완성, 성경의 완성을 너와 함께 이룰 거야 라는 말입니다. 성경의 완성을 하나님 혼자 다 하시거든요. 혼자 다 하시는 거를 우리가 그걸 인정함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이 성경의 완성, 그 성경의 완성 작업에 내가 동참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완성하는 곳에 동참을 시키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마치 아버지가 책상이나 의자를 만들 때 아들 보고 야, 마지막 마무리는 네가 한번 해라. 그래서 마무리 못을 딱 박으면서 한 번 딱 봤는데 다 딱 바뀌었어. 그 다음에 이제 의자가 완성됐어요. 책상이 완성됐어요. 원래 다 누가 만들었어요? 아버지가 다 만들었어요. 마지막 못 하나 딱 잡고서 아들 보고 한번 딱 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의자 완성됐어요. 못 하나 잡고서 아들이 이제 이걸 탁 쳤어요. 근데 탁 들어갔어. 근데 완성이야. 이제는 그게 마무리거든요. 그게 뭐야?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보고 요구하는 거예요. 너 예수님 이름으로 딱 기도해. 그러면 다 이루어져. 이 말이에요. 완성, 하나님의 그 완성을, 그 성경의 완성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 때 다 완성시키겠다는 거예요. 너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원래 하나님의 라는 존재가 그 이름이 하나님 말씀인데 혼자 다 이루었는데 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 때 너에게 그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게 할 거야. 그게 네 속에서 완성되게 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말씀이 네 속에서 완성되게 할 거야. 뭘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 때. 이걸 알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걸 알고. 하나님이 다 하셨지. 근데 우리 보고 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말씀 안에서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할 때 이루어지겠다는 거예요. 완성시키겠다는 거야. 어렵지 않죠? 예, 그렇게 그 이름이 그것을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는 말씀이다 라는 그런 얘기거든요. 자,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왔어요. 하나님의 뭐가 왔다는 얘기예요? 말씀이 왔다는 얘기야. 그 말씀이 뭐라는 거예요? 천국이라는 겁니다. 그 천국이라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천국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어떤 사람이 그렇게 간절하게 천국을 구할 거예요? 말씀이라는 천국을 어떤 사람이 그렇게 그 위에서 내려오는 비를 그렇게 구할까? 어떤 땅이 가물어 있는 땅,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그래서 나온다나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단어만 딱 어떤 사람만 단비가 내린다는 거예요. 가물어 메마른 땅에만 단비가 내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뭐가 온 사람이요? 그게 가물어 메마른 땅이 뭐라, 가물어 메마른 그게 뭐라고 했어요, 여기? 칼이라고, 칼. 칼 맞은 사람이. 이게 더 독하게 얘기해 볼까요? 칼침 맞은 사람이. <laughs> 칼 맞은 사람이 하나님의 단비를 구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뭐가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된다? 칼 맞아야 된다. 칼 맞아야 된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걸 알고 칼 가져오라는 거야. 칼로 애기를, 산 애기를 잘라라는 거야. 산 애기는 우리를 위해서 죽은 아들을 대신하여 오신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가 산자 아들이라냐. 산자 아들. 그죠? 산 아들이란 말이야. 그 아들을 놓고 그럼 이 아들을 죽일게 반 나눠서 둘이 나눠 가져. 그게 선악과야. 너라는 인간은 원래 그런 거니까. 인간들은 다 원래 그런 거니까. 선악으로 나누어서 나누어 줄게 이런 거죠.
그랬더니 이제 진짜 엄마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 진짜 엄마가. 그러니까 진짜 엄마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안 된다고. 이거 다 누구 주라고? 저 여자 주라고. 잘라서 그냥 나누자는 그 여자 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야, 진짜 네가 진짜 진짜 엄마다. 이제 그걸 솔로몬이 이제 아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거는 뭐를 얘기하는 거라고요? 두 개의 언약을, 두 개의 말씀을, 두 개의 타작마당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타작마당에서는, 타작마당은 뭐 하는 데죠? 타작마당은 뭐 하는 데예요? 예, 곡식을 이렇게 막 도리깨질 해가지고 알곡하고 쭉정이하고 이렇게 나누는 거를 타작마당이라 하거든요. 그 타작마당을 이제 타작마당에 두 개로 나누는 거예요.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쭉정이는 누구예요? 여자 두 명이 있었는데 쭉정이가 누구야? 죽은 자의 엄마가 쭉정인 거야. 그죠? 죽은 자의 엄마가 쭉정이니까 알곡은 누구예요? 산자의 어머니가 알곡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알곡에서는 알곡이 나오는 거야. 쭉정이에서는 쭉정이가 나오는 거고. 그래서 쭉정이는 하갈과 이스마엘이라 그러는 거고, 그리고 알곡은 이삭. 그러니까 사라와 이삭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갈라디아서 4장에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4장 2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이 두 개를 나누는 타작마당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산자의 어미와 죽은 자의 어미, 그리고 종의 아들과 자유자의 아들, 이렇게 여자 두 명을 놓고 두 말씀을 설명하는 이야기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여기다 썼으니까 그걸 잘 생각을 하면서 요걸 봐야 이해가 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솔로몬이 애기 잘라라 그렇게 말하는 재판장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없죠. 그런데 그렇게 말한 걸 굉장히 지혜롭게 여겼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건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의 지혜가 아니에요. 이건 말씀을 통달해야지만이 이해가 되는, 성경의 앞뒤를 다 이해해야지만이 이해가 되는 말씀이고, 솔로몬 왕이 나누려고 했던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로 만들려고 합쳐주려고 얘기했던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두렵고 무서운 왕인 거죠. 그가 정말 평화의 그 왕은 우리가 경배하고 싶은 지금 제가 얘기했던 여러분 생각할 때, 아니 뭐 솔로몬이 진짜 속으로 그런 생각하고서 이거 했을까 그렇게? 라고 여러분이 혹시 이제 그런 생각을 할지도 몰라요. 예.
못 봤으니까 솔로몬 속에 못 들어가 봤잖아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솔로몬 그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왔으니까 알지. <laughs> 솔로몬 머릿속에 들어가 보니까 솔로몬이 왜 그 생각을 가지고 얘기를 했는지를 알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성경의 요 부분을 가지고 설명하면 안 되고 앞뒤를 다 똑같이 봐야지만이 이해가 되는 그런 말씀이라고요. 그래서 그 한 여자에게 애기 잘라달라고 하는 여자를 책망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런 그 두 여자를 하나의 여자로, 다시 말하면 하갈을 멸망시키려고 하나님이 그러는 게 아니라 하갈이 사라가 되게 만들고, 이스마엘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스마엘을 이삭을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삭을 갖다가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자라나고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이삭을 갖다 또 어떻게 번제로 드려라. 그래서 번제로 가지고 간다 하고서 데리고 오라고 해요. 그리고 또 다시 여기서 살려서 다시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여, 번제는 죽여라는 거니까 죽여라 하고 데리고 왔다가 다시 살려서 보내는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은 이게 성경이 선악과를 인간이 먹고 난 다음에 성경을 썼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은 것에 대한 인간을 잘 설명해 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같은 어둠을 설명해 주고 싶어서 성경을 쓴 거고, 그리고 빛이라는 예수님이 오시면 이 어둠의 문제를 해결한다. 이래서 성경이 쓰여져 있는 말이라고요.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는 하루가 어떻게 돼 있어요? 하루. 에하드가 하루예요. 하나의 날, 하루거든요. 이 에하드, 이게 하나라는 단어입니다. 하나. 그럼 이 하나라는 단어가 어떻게 생겼어요? 하루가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까 하루가 됐잖아요. 그럼 하루는 다 우리 인간들은 다 어떻게 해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는 게 하루라고요. 그러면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는 게 하루니까 뭐가 뭐가 있는 거예요? 예, 저녁과 아침이 같이 있잖아요. 요걸 하루라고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저녁하고 아침을 나누어 버리지 않고 이 두 개를 합쳐서 하나 이렇게 말한 거란 말이에요. 저녁과 아침을 합쳐서 하나 이렇게 말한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녁으로 들어가서 아침으로 완성된단 말이에요. 죽음으로 들어가서 부활로 완성되게 만드는 거. 이게 하나, 그게 하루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은 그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고 죽은 우리들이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살게 된다라는 창세기 3장의 내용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 성경이란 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전반적으로 그런 내용들을 설명해 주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구원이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여기 열왕기상 3장에 진짜 구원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겠어요?
예, 죽은 아들의 엄마예요. 진짜 구원이 필요한 거는 죽은 엄마의 아들. 그러니까 죽은 엄마의 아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칼로 나누자 그러잖아요. 칼로 나누자는 얘기는 자기 심정이 지금 어떻단 얘기야? 가물었단 얘기야. 가물어 메마른 땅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그 여자에게 단비를 줘야 되잖아요. 그 단비가 뭐예요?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 단비가 아들이라고. 근데 진짜 엄마는, 진짜 엄마의 아들은 살아있어, 안 살아있어? 살아있지. 그러니까 가물지 않았지. <laughs> 아니, 뭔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자, 진짜 엄마 아들은 살아있어. 그러니까 엄마는 사실 안 가지고 있어도 옆집에 놔도 괜찮아. 살아만 있으면 되니까. 만족한 거란 말이에요. 일단 살아있으니까. 내 아들은 살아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여자만큼 간절하지는 않다는 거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아들은 살아있으니까. 그래서 그 아들을 누구한테 줘라? 죽은 아들의 엄마한테 주라는 거지. 죽은 아들의 엄마한테. 왜? 그 죽은 아들의 엄마는 황폐했어. 마음이 황폐하고 다 찢어졌단 말이에요. 다 찢어져서 이 아들이 있어야지만이 좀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찢어진 황폐한 여자에게 진짜 이 산 아들을, 산자의 아들을 주는 거, 이게 평화라고요. 그게 그래서 솔로몬의 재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이 여자 둘이, 그러면 이 여자한테 그럼 줬어. 예를 들어서 저 여자가 이 여자인지 이 여자가 그 여자인지 그 여자가 저 여자인지 몰라. 그러니까 저 여자한테 줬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무조건 진짜 엄마한테 줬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성경적으로 전체적으로 볼 때는 심령이 메마르고 가물어 있고 짝짝 갈라져 있는 죽은 여자에게 줘야지 정상이라고요. 자, 예수가 이 땅에 오셨을 때 누구한테 오셨나 잘 봐요, 성경에. 예수가 산자의 아들이거든요. 예수님이 유일하게 산자의 아들이에요. 죽은 자의 아들은 우리들이고, 그죠? 근데 그 산자의 아들인 예수님이 누구한테 왔나 딱 보면 알죠, 성경에. 누구한테 왔어요? 사마리아 여자한테. 사마리아 여자는 뭐 만족한 여자예요? 막 가슴이 황폐한 여자예요? 가슴이 황폐하고 가물었고 가물어 메마른 땅이란 말이에요, 그 여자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여자한테 오잖아요. 산자의 아들은 죽은 자의 여자에게 오는 거예요.
삭개오 어떤 사람인가요? 가슴이 찢어진 남자예요. 가물어 메마른 땅에 라는 그 남자라고. 그 삭개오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러 가잖아요. 왜? 그에게 구원을 줘야 되니까. 예수님이라는 산자의 아들을 줘야 되니까. 그렇죠? 38년 된 병자, 강도 만난 사람, 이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러 온 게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두 여자가 있는데 하나는 죽은 자의 엄마, 하나는 산자의 엄마예요. 누가 더 필요하냐고요. 누가 진짜 아들이 필요하냐고. 누가 예수님이 진짜 필요하겠냐고. 죽은 자의 어미가 필요한 거라고. 죽은 자의 어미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와 같은 그런 가물어 메마른 땅, 심령이 가난하고 쪽쪽 갈라져 있고 마음이 황폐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산자의 아들이 필요한 거라고요. 우리에게. 자, 이해가 되십니까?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는 눈하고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지금 여기다가 하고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타작마당이라는 거예요. 타작마당은 나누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껍질과 알맹이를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이 껍질과 알맹이가 하나의 알맹이가 되도록 만드는 거거든요. 빛과 어둠이 만나면 하나의 빛을 만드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요. 그러니까 말씀은 두 개가, 이 두 개가 성경의 말씀은 다 둘로 나누어져 있어요. 짝을 이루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짝을 이룬 말씀이 나누어져 있는 이 말씀을 하나님은 이걸 하나로 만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구약과 신약을 하나의 예수님으로 완성을 하고 싶은 거고요. 계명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하나님이 사랑으로 완성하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이걸 둘을 서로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